이차 방정식에서 인수분해가 안 되면 근의 공식에서 문제 풀지. 얘가, 얘도 근의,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근의 공식 이용해서 정리한 건데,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까지. 그래서 이렇게 계산을 하면 구 빼기 십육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칠이지. 얘 같은 경우는 루트 칠 아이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겠지. 그래서 이분의 마이너스 삼, 아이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 아이로 정리 가능하겠지. 자, 이차 방정식에서 한 근이 마이너스 일이래. 그러니까 x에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는 거야. 일 플러스 이 케이 마이너스 k 플러스 일은 영이다. 그래서 이제 k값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가 나올 거거든. 일단 k값 구했고, 이제 k를 구하는 게 아니라 다른 근을 구하래. 일단 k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x제곱 사 엑스 플러스 삼은 영이다. 이렇게 나오고, 그러니까 인수분해해서 근을 구해보면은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삼이겠지. 그럼 이제 마이너스 일은 주어진 거니까 나머지 한 근은 마이너스 삼이겠지. 자, 절대값 나오는 거는 어떻게 풀자고 했었냐면, 이 절대값 안쪽에 있는 게 영 되는 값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영 되는 값이 삼분의 이지. 그러니까 삼분의 이를 기준으로 해서 이 전체 구간을 두 종류로 나누는 거야. 하나는 일 번, 여기 왼쪽, 이 번은 오른쪽. 그러니까 일 번 구간에서는 예를 들어 x가 삼분의 이보다 작은 숫자를 하나, 예를 들면 영이지. 영이라고 치면 여기는 음수가 나오니까 이 방정식을 풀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까지 넘어오면은 아예 여기까지 정리가 되겠지. 이거 이제 근을 구해보면 영하고 삼하고 나올 건데, 중요한 거는 영과 삼 중에 일 번에 들어가는 것만 정답이야. 삼은 여기 안 들어가지. 이쪽이니까 삼은 정답이 아니고 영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 번의 경우에서는 얘가 이제 일이라고 생각하면 여기 플러스겠지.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이까지 아예 왼쪽으로 넘어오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건 인수분해가 되니까 마이너스 사하고 플러스 일하고 이렇게 두 개의 근이 나올 건데, 마이너스 사는 이쪽에 있는 근이지. 이거 아니고 일만 정답. 그래서 영과 일이니까 합쳐서 일. 자, 아무튼 간에 그 근의 개수에 대해서 문제를 물어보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데 확실하게 근이 두 개란 얘기잖아. 그럼 판별식 하는 거야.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크다. 그래서 b가 이제 좀 기네. 어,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육. 여기 이제 b야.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씨가 이렇게 이제 길지? 여기 이제 판별식인데 그게 영보다 크다 이거야. 그래서 여기는 정리해보면 사 케이제곱 플러스 십이, 이십사 플러스 삼십육이고 마이너스 사 분배하면 마이너스 사 케이제곱 플러스 사는 영보다 크다.
자, 이게 이제 너 입장에서는 이 차 부등식을 배웠잖아. 근데 이 책의 입장에서는 일 단원부터 진도를 나간다고 생각하면 아직 이 차 부등식을 배우기 전이거든? 중간고사 범위에도 부등식이 들어가는 경우가 거의 없어. 그래서 이 차는 반드시 지워지게 돼 있어. 일 차만 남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 사십 넘어가서 마이너스 사십, 이십사로 나눠주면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팔로 약분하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오가 되겠지. K는 마이너스 삼분의 오보다 크다. 이제 수직선 그려서 마이너스 삼분의 오보다 크다라고 하면은 여기 이제 마이너스 일 점 뭐뭐니까 도와 어, 가까운 정수는 마이너스 일이 있겠지. 가장 작은 거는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이 문제는 나오는 경우가 진짜 극히 드문데 그래도 판별식을 이해하려면 좀 알고는 있어야 돼. 일단 A랑 C랑 A, B, C의 관계에 대해서 어, 이런 문제가 나와 있어. 그리고 요걸 판별을 하래. 어쨌든 그러니까 근을 판별하라는 게 얘기는 근이 몇 개냐, 그리고 이제 실근은 몇 개 있는 거고 허근은 몇 개 있는지 요걸 판단하라는 얘기인데, 어쨌든 판별식 해봐야 되지. 판별식 해보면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씨까지. 그러니까 정리하면 b제곱 플러스 사 에이씨가 되는 거야. 자, 근데 b가 a 마이너스 c래. 여기다 a 마이너스 c를 대입을 하면 a 마이너스 c의 제곱 플러스 사 에이씨고, 이거 곱셈 공식에서 배웠지. 이거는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할 수 있거든. 그럼 결론은 얘는 제곱이, 제곱으로 정리가 되기 때문에 영보다 크지. 중요한 거는 같을 수도 있지. 영의 가능성도 충분히 있는 거니까. 그럼 결론은 얘를 통해서 정리된 식이 이렇게 된 거야. 그러니까 어, 영보다 크거 나왔다. 그럼 이거는 실근 입장에서는 두 개일 수도 있고 한 개일 수도 있지. 이걸 통틀어서 얘기하자면 일 번인 거야. 중근은 한 개니까 아니고, 어, 얘는 두 개만 얘기하는 거니까 아니고, 얘는 근이 없다는 얘기니까 아니고, 판별할 수 있지. 가능하잖아. 판별식 결과가 나왔으니까 일 번이 돼. 자, 중근을 갔는데, 뭐 어쨌든 중근이니까 첫 번째 판별식. 자, 어, 요거는 이렇게 따로 제곱할게. 이거 전체의 제곱 하면은 이제 요 앞에는 사가 되겠지? 자, 사에 요거, 여기 이제 b제곱이야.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일 곱하기 저 뒤에 있는 게 이렇게 되지. 근데 우리가 이제 요걸 제곱을 해보면 얘만 계산했을 때 a제곱, b제곱, c제곱에 마이너스, 아, 플러스 이의 ab, bc, 씨에이잖아? 요것만 계산했을 때. 근데 거기에다 이제 사를 곱한 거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팔이 된단 말이지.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면 사 에이 제곱, 사 비 제곱, 사 씨 제곱이고 이 뒤에 부분은 팔 에이비, 팔 비씨, 팔 씨에이란 말이야. 근데 뒤에 거는 계산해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십이라서 마이너스 십이 에이비, 마이너스 십이 비씨 이런 식으로 나와. 그럼 얘랑 얘랑 합칠 수가 있거든? 같은 문자니까. 합쳐보면은 마이너스 사에 에이비, 비씨, 씨에이가 되는 거야. 지금 이제 이렇게 나온 거거든. 근데 이걸 사를 나눠서 정리를 해보면 에이제곱, 비제곱, 씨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씨, 마이너스 씨에이란 말이야. 이 영이다 이거. 여기까지 정리가 됐어. 그럼 얘가 이제 뭐를 뜻하는지 해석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이게 이제 곱셈 공식에서 그 공식 배웠던 것 중에 이분의 일로 시작하는 공식이 있어. 얘랑 같은 공식. 이분의 일에 에이 마이너스 비의 제곱, 비 마이너스 씨의 제곱, 씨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 이런 공식이 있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가 영이면 얘도 영인 거지. 얘랑 얘가 서로 같다를 통해서 이 공식이 나왔던 거니까. 그럼 결론은 이제 얘가 영이라는 거는 얘가 영이라는 얘기하고 같은 거야. 그럼 얘들이 안에 보면 다 제곱이잖아. 제곱이 영이 되려면 동시에 셋 다 영이 돼야겠지. 이렇게 되면은 에이 마이너스 비가 영이니까 A랑 B랑 같다. 비 마이너스 C가 영이다? 그럼 B랑 C랑 같다. 그럼 결론은 셋 다 같은 거네. 그래서 얘는 무슨 삼각형이냐면 정삼각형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야. 그럼 정답은 일 번이지. 자, 여기 완전제곱식에다 밑줄 쳐놓고 완전제곱식은 얘랑 같은 말을 하고 있는 것들이 있지. 중근이다. 중근이면은 근이 한 개다. 그리고 근이 한 개다는 판별식을 통해서 비제곱 마이너스 사이씨가 영이다. 이걸 활용할 수 있지. 아, 다 같은 말이야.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결국, 결국 이걸로 계산을 하게 돼 있어. 그래서 판별식 b가 이렇게 돼 있어. 비제곱 마이너스 사 곱하기 a 곱하기 c가 이렇게 길지. 케이제곱 마이너스 오 케이 플러스 사는 영인 거야. 정리해보면 사 케이제곱 마이너스 팔 케이 플러스 사, 얘는 마이너스 사 케이제곱 플러스 이십 케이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되니까 이제 케이제곱 지워지지. 어, 십이 케이 남고 이렇게 합치면 마이너스 십이 넘어가면 플러스 십. 결론은 케이는 일인 거지. 이런 식으로 이제 답이 나오는 거야. 자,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자, 요 단어들이 등장하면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거. 자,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지. 그거 계산하면 이고, 두 번째 곱은, 두 근의 곱은 에이분의 씨 하면 삼분의 사야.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준비를 해놓고 이제 그 다음 문제를 해석을 해야 돼. 얘는 우리가 곱셈 공식에서 배웠지. 얘가 알파 더하기 베타에 알파 제곱 마이너스 알파 베타 플러스 베타 제곱이다. 그래서 얘가 이제 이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는 건 싹 다 대입하면 돼. 얘는 문제에서 이라 그랬고, 그 다음에 요거는 삼분의 사지. 뒤에다 빼놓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을 이렇게 앞으로 섞으면 결론은 이제 알파 제곱 플러스 베타 제곱만 뭔지 알면 되는 거지.
그럼 요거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거든. 그래서 여기는 제곱해서 사, 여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팔이 되지. 삼분의 십이니까 계산하면 삼분의 사가 되겠네. 여기다 삼분의 사 대입하면 영이네. 응, 답은 영이 되겠지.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어, 일단 여기도 마찬가지. 첫 번째, 요게 나오면 무조건 하고 시작해야 돼. 자, 알파 더하기 베타는 삼 에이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두 번째, 알파 베타는 일이지. 요거 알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문제에서 보면은 알파 베타에 관해서 이 차식이 주어질 때, 네, 이때만 여기에다가 추가로 한 가지만 더 알면 돼요. 이 차식 주어질 때만이야. 아까 같은 경우는 이 차식은 없었지. 지금 이제 이 차식이 있으니까 이때, 이때 하는 건데, 이때는 알파가 어쨌든 근이잖아. 여기다 대입하면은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이의 알파 플러스 일은 영이다. 이렇게 한 가지씩을 만들어낼 수 있어. 그래서 결론은 이제 알파에 대한 이 차식을 해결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알파 제곱은 이걸 정리해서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이걸 알파 제곱 자리에다가 대입하면 돼. 대입하게 되면 요거를 집어넣어서 삼 에이 마이너스 이의 알파, 뒤에는 마이너스 삼 에이 알파 플러스 일 이렇게 돼. 그러니까 이 뒷부분하고 여기 앞부분은 문자만 다른 것 뿐이니까 여기 앞에만 정리해볼게. 이제 전개해보면 삼 에이 알파 마이너스 이 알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기 이제 지워지지. 정리해서 남는 게 마이너스 이 알파만 남는 거야. 그럼 같은 방식으로 얘도 똑같이 베타 대입해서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고, 같은 방식으로 대입해서 정리가 여기까지 나올 거야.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이 베타로 나올 거야. 여기는 아까 마이너스 이 알파였고, 중요한 건 둘이 곱하는 거지. 정리해보면 마지막에 사 알파 베타까지 나올 거지. 그래서 알파 베타는 알고 있잖아. 대입하면 이제 사가 되는 거지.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면 알파 베타 이 차식 주어지면은 근을 아예 그냥 대입을 해서 이 차식을 만들어내야 돼. 자, 두 근의 비가 이 대 삼이다. 요거 비슷한 유형들이 뭐가 있냐면, 어, 한 근의 두 배가 이런 표현으로도 나오고, 또 뭐 있지? 뭐 두 근의 차 등등등. 그러니까 근에 대한 표현을 하는데, 앞에서는 굳이 설명 없었으면은 문자는 무조건 알파 베타라고 했었잖아. 근데 여기서는 두 개의 문자를 쓰지 않고 하나의 문자로 줄이는 거야. 두 근의 비가 이 대 삼이다. 그러면은 이, 아, 이 대 삼은 알파 대 베타 이렇게 안 가고 이, 이 알파, 삼 알파 이렇게 그냥 간단하게 가는 거야. 뭐 한 근이 두 배다? 그러면 하나는 알파, 하나는 이 알파 이런 식으로. 뭐 두 근의 차도 표현 방법이 있는데 그건 풀이가 좀 다르니까. 아무튼 이런 식으로 풀으란 얘기야.
그러면 이제 근이 이 알파랑 삼 알파가 있는 거니까 여기에서 이제 근과 계수 관계로 두 근의 합에 대해서 두 근의 합은 둘이 더하는 거니까 오 알파지. 그래서 계수의 입장에서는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 했을 때 이렇게까지가 정리가 되는 거야. 그럼 분명히 알파 베타에 관한 일 차식이 나올 거야. 관계식이. 이렇게 정리가 되고, 다음 두 번째 곱. 곱은 둘이 곱하는 거니까 이제 육 알파 제곱이지. 두 근의 곱은 a분의 c니까 마이너스 육 엠 나오는 거야. 정리해보면 알파 제곱은 이것도 마이너스 m까지 나오겠지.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어, 근 저렇게 설정해놓고 근과 계수 관계를 통해서 합이랑 곱이랑 식 쓰는 거, 요까지는 기본적으로 해줘야 돼. 중요한 건 이 문제가 약간 어렵다고 느낄 수 있는 거는 이 연립하는 과정이 좀 어렵지. 이거는 이 곱자리는 무조건 이 차식이 나올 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여기 건들지 말고 일 차를 이 차에다 대입하는 게 좋아. 그래서 알파를 여기다 대입하는 거야. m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m 넘어와서 플러스 m까지. 여기 정리해보면 m제곱 플러스 사 엠, 그러니까 이거 합치면 오 엠 이렇게 나오지. m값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사하고 이렇게 나올 거야. 그리고 혹시 여기가 인수분해가 안 된다고 쳐도 이 문제 해결이 가능한 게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m값의 곱을 구하래. 그럼 이건 두 근의 곱을 구하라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a분의 c 하면 돼. 어, 사로 바로 갈 수 있지. 자, 여기도 알파 베타에 대해서라고 나왔으니까 첫 번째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은 k 마이너스 이고, 그다음에 두 번째 두 근의 곱은 k 플러스 삼이겠지. 그리고 하나 더 문제에서 이렇게 나올 때가 있어. 세 번째 거까지 정리를 해보면 이거는 무조건 일 번, 이 번, 삼 번을 한 번에 곱셈 공식으로 연결을 하라는 얘기야. 얘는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에서 이 알파 베타 빼면 되지. 그래서 그냥 다 집어넣으면 돼. 여기 오고 얘는 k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는 k 플러스 삼이니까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케이 마이너스 육까지. 그래서 이거 정리 한번 해볼게. 자, k제곱에 마이너스 사 케이 플러스 사까지. 오도 넘어오면은 여기까지 정리가 될 거야. 그러면 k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마이너스 칠 이렇게 나오는데 k값 계산해보면 칠하고 마이너스 일이 나올 거야. 근데 문제에서 처음에 뭐라 했냐면 알파 더하기 베타, 아까 알파 더하기 베타가 k 마이너스 이였거든? 얘가 영보다 작대. 이 얘기는 k가 이보다 작다는 얘기잖아. 이보다 작은 거는 얘밖에 없지. 그래서 둘 중에 고르라는 얘기야. 마이너스 일이지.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요까지. 일단 첫 번째 일 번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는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에이다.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사다. 딱 두 가지야. 그 다음에 그 다음 식에서 보면 또 다른 방정식이 나와 있고 요거의 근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대. 그럼 내가 방금 알파 더하기 베타를 통해서 얘가 얼마인지 알아냈지. 요 이에이야 이거. 얘도 마이너스 사라는 거 알고 있어. 그러니까 이 방정식의 근은 이렇게 두 개인 거야. 자, 그래서 앞에서는 그냥 이거 알아낸 걸로 끝이야. 자꾸 이제 엮으려고 생각하면 안 돼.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근과 계수 관계를 할 건데, 일단 두 근의 합은 합은 말 그대로 이에이랑 마이너스 사를 더한 거지. 요거는 마이너스 a분의 b 하면 마이너스 b야. 그러니까 지금 딱 보면 알겠지만 a, b 관계식 나왔잖아. 그럼 또 연립할 생각해야 돼. 자, 곱은 둘이 곱하면은 마이너스 팔 에이. 요거는 a분의 c 하면 마이너스 십이지. 자, 이렇게 하면 이제 a는 간단하게 나오네. 이분의 삼 나올 거고, 이분의 삼 집어넣으면 이제 b까지 나오겠지. 자, 준수하고 민지가 문제를 푸는데, 준수는 b를 잘못 보고 풀어서 요걸 얻었대. 일단 그냥 이거 근 두 개를 통해서 식을 한번 만들어 보면은 이게 이제 이차 방정식 만드는 공식이 있었지. x제곱 마이너스 두 근의 합 곱하기 x 플러스 두 근의 곱. 공식이야. 그냥 외우면 돼. 두 근의 합은 사지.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곱은 마이너스 십이. 최고차항 계수가 지금 현재 모르지. 이 문제에서 a라고 주어졌으니까 여기 앞에다 a만 이렇게 만들면 정리해보면 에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엑스 마이너스 십이에이다. 이렇게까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지금 b를 마이너스 사에이로 본 거고 c를 요거로 본 거야. 근데 이제 문제에서는 b를 잘못 보고 풀었다며. 그럼 이게 아니라는 거지. 근데 c는 정확하게 본 거지. 이거 맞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민지. 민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켤레근을 얻었어. 그럼 여기서 이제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은 더해보면 마이너스 사겠네. 그래서 플러스 사엑스로 가고, 곱은 합차 공식 통해서 사 마이너스 칠이니까 마이너스 삼까지 나오겠지. 최고차항은 a일 거고. 그러니까 얘도 정리해보면 에이엑스제곱 사에이엑스 마이너스 삼에이는 영인데, 얘는 지금 이제 요게 c잖아? c를 잘못 보고 풀었대. 요건 틀렸고, 요거는 b잖아? 그러니까 요건 제대로 본 거지. 정리를 해보면 두 사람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게 에이엑스제곱, 그 다음에 b는 사에이라고 했고, c는 마이너스 십이에이인 거지. 이렇게 봐야지 이제 제대로 본 거야. 여기서 중요한 건 a는 다 지울 수 있지. 그래서 요 방정식의 근을 구하면 되는 거야. 근은 구해보면 마이너스 육하고 플러스 이겠네? 음수인 근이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육이 정답이겠다. 자, 여기도 이거에 대해서 알파 베타에 대해서 그럼 첫 번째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분의 일, 자, 알파 베타는 이분의 칠, 여기까지 만들어 놓고, 자, 얘네를 두 근으로 하는 방정식을 만들으래. 일단 방정식은 다시 한번 얘기하면 틀이 x제곱 마이너스 합 x 플러스 곱은 영이다.
인데 문제에서 최고차항 계수가 또 문제에서 이라고 알려주고 있네. 그러니까 합하고 곱만 알면 되는 거야. 그럼 합은 어떻게 구하냐면 여기에서의 근이 이렇게 두 개이기 때문에 더했을 때 정리해보면 이거지. 그러니까 얘는 문제에서 또 나와 있어. 이분의 일이래. 정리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겠지. 그 다음에 곱은 얘랑 얘랑 두 개 곱하는 거. 곱해서 정리하면 요렇게까지 나올 거야. 그래서 요거는 이분의 칠, 요거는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에서 삼 해서 사까지. 정리를 해보면 이의 x제곱 플러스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사는 영이다. 인 거니까 이제 이만 분배해서 답 쓰면 되는 거야. 자, 지금 단원이 이 차 방정식인데 문제에서는 이 차식이 주어져 있고 복소수의 범위에서 인수분해하라고 되어 있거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일단 우리는 얘를 인수분해를 할 생각을 할 때 우리가 사실 요게 뭐 어떤 우리가 배웠던 형태를 통해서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중에 고를 수 있는 그런 방법은 안 배웠어. 그런 게 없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게 이제 방정식하고 순서가 반대인 거야. 쟤를 통해서 근을 구하는 거야. 근을 구해서 식을 반대로 맞춰줘야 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만약에 문제에서 어떤 근이 알파랑 베타라는 걸 알고 있어. 그러면 식을 구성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얘는 이 차식이고 방정식이 아니니까 요것만 지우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근 구해서 요 자리에 넣기만 하면 돼. 자, 그러면은 얘는 이제 근을 한번 구해보면 어쨌든 근의 공식 해야 돼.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까지 하면 이렇게 나오지, 식이. 정리해보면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음, 여기는 루트 마이너스 이십이지. 그러니까 정리하면 이 루트 오 아이까지. 그래서 약분까지 하면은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 아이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근이 이제 하나는 일 플러스 루트 오 아이, 또 다른 하나는 일 마이너스 루트 오 아이에서 이제 근이 두 개 나오는 거거든. 그러면 여기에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식에다가 x 하나는 마이너스 알파, 여기에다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반대로 들어가겠지. 요거 하나하고 또 다른 하나는 x 마이너스 여기 일 플러스 루트 오 아이. 이렇게 하면은 인수분해를 한 것처럼 이제 만들 수가 있는 거야. 요거를 꼭 이해를 해줘야 돼. 자, 여기 또 마찬가지. 이 차 방정식에서 두 근은 알파 베타라고 해. 그러면 일단 식을 이거, 이거는 식을 만들어 줘야 돼. 최고차항 모르고 근이 알파 베타 이렇게 나오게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만들었을 때 알파 더하기 베타가 이제 육이래. 이거 전개할 필요는 없고 일단 이렇게 두 개.
두 번째, f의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요 x자리에 사 엑스 마이너스 삼을 넣어주면 되는 거야. 여기 x자리에. 그래서 a의 사 엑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알파, 사 엑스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베타 는 영 하면 요게 영 되는 값, 요게 영 되는 값을 계산해 봤을 때 그게 이제 근이 되는 거야. 요게 이제 영 되는 값 계산해 보면은 사분의 삼 더하기 알파가 되겠지. 여기는 사분의 삼, 어, 삼 더하기 베타가 되겠고, 이렇게 이제 근 두 개가 나왔고 문제에서는 그 두 개 근을 더하래. 더해보면은 여기까지 나올 거야. 요거는 문제에서 여기 나와 있지. 요것만 대입하면 되는 거야. 자, 근이 삼 플러스 루트 이 아이다. 루트나 i를 포함해서 나오는 근이 있으면 그건 켤레근이라고 해서 요 반대인 근이 무조건 짝으로 나오게 돼 있어. 그러면 식이 이렇게 만들어지면 일단 식을 이 공식에다 넣어가지고 만들 수 있거든. 일단 이 두 근에 대해서 합은 육이지. 그러니까 여긴 육이야. 그 다음에 곱은 합차 공식이니까 어, 삼의 제곱 빼기 요 루트 이 아이 제곱이니까 이 아이 제곱해서 십일 나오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요 얘네들을 통해서 만든 방정식이 이거야. 근데 지금 계수 비교를 해보면 a 빼기 b는 마이너스 육이라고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에이비는 십일이라고 할 수 있지. 이렇게 구했고, 문제에서 원하는 거는 또 이제 곱셈 공식 만들어 줘야겠네. 얘는 a 빼기 b가 주어져 있으니까 요거 제곱 플러스 이 에이비가 되겠지. 삼십육 플러스 이십이. 그래서 정답은 오십팔이 되겠네.